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수도권 대체 폐기물 매립지 공모가 결국 무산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에 따라 바다를 접한 인천에도 비상이 걸렸으며, 문재인 대통령이 국제해양법 재판소 제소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가운데 인천시는 우선 수산물 안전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와 중구가 지난 14일 답동성당 관광자원화 사업 건설공사 착공식을 갖고 사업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으며, 2010년 답동성당 성역화 사업으로 처음 추진 계획이 수립된 지 11년 만이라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의회가 상위법 위반 소지 에너지 조례를 5월 임시회에서 부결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수도권 대체 폐기물 매립지 공모가 결국 무산됐으며, 인천시와 서울시, 경기도 환경부 등 4자는 석 달 만에 수도권 매립지 회의를 재개한다고 전했는데요. 4자는 15일 서울에서 실무회의를 열며 공모 직전이었던 지난 1월 13일 이후 3개월여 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예견된 수순이라는 반응을 보였으며, 환경부는 재공모 실시 여부와 대체 매립지 확보 대안 등 수도권 폐기물의 안정적 처리를 위한 후속 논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지난달 23일 제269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통과한 인천시 에너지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를 오는 5월 있을 임시회에서 부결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조례엔 인천시는 신재생에너지 직접화단지 후보지역 발굴 신청서를 받을 때 최초 신청서 순으로 후보지역 발굴 당사자와 MOU를 체결할 수 있다고 규정돼 있다고 전했는데요. 조성애 운영위원장은 이 조례는 한 사업 시행자가 아닌 다양한 사업자의 참여를 독려해야 하기 때문에 공공성을 지녀야 한다며 조례가 현재 효력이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이 조례를 부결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